후, 꽤 괜찮은 스윙이군. 미야코! 응? 벌써 밥 시간이야? 이제 슬슬 밥하려고. 자, 차 좀 마셔. 고마워. 하, 살 것 같구만. 넌 아침부터 밤까지 하루 종일 야구 생각만 하지? 잘 때도 야구 꿈만 꿔. 나는 스물일곱 시간 야구 생각만 하고 있지. 스물일곱 시간이면 하루가 넘잖아. 그래도 그만큼 좋아한다는 소리인 거지? 그러고 보니 어제는 자이언츠가 우승하는 꿈을 꿨어. 이건 예지몽인 게 틀림없어. 근데 지금 꼴찌 아니야? 내일이면 경기도 다 끝나는데 그 꿈이 이뤄질까? 내일은 마지막 경기야. 이기면 백 경기분의 승리가 플러스 되지. 즉, 자이언츠의 우승을 하게 되는 거라고. 아, 뭐야. 그런 식으로 퀴즈 채널의 마지막 문제같이 될 리가 있겠니? 안 된다면 그렇게 만들면 돼. 다녀올게. 어, 스톱! 안 돼! 아, 너 지금 프로야구계 높으신 분한테 가려고 하는 거지? 오늘 자이언츠 경기 이제 곧 시작할 텐데 안 봐? 맞다. 그, 지금은 그게 더 중요하지. 경기가 없었다면 분명 찾아갔겠지. 경기가 있어서 천만 다행이네. 나는 서른 살 아카네라고 한다. 방금 마당에서 야구 방망이를 휘두르고 있던 애는 미야코라고 하는 내 조카다. 시골에 살고 있는데 내일 있을 자이언츠 경기를 직접 관전하기 위해 우리 집에 하루 묵으러 와 있다. 미야코 본인은 스스로를 흔한 여고생이라고 정의하지만 이렇게나 자이언츠에 빠져있는 여고생은 거의 없지 않을까 싶다. 예, 예, 아카네. 어, 어머님? 왜 그러세요? 쟤 누구야? 왜 말도 없이 부르고 그래? 아, 저 아이는 제 조카 미야코예요. 나는 쟤 불러도 된다고 허락한 적 없어. 아니, 그렇게 말씀하셔봤자 여기는 제 집인걸요? 이 사람은 시어머니다. 미야코는 사전에 미리 연락을 줬지만 시어머니야말로 말도 없이 오셨다. 비행기까지 타고 오셔서 돌아가시라고 할 수도 없는 노릇이라 그냥 머물고 가시게 한 것이다. 지금까지 이런 일이 여러 번 있었기 때문에 정말 골치 아프다. 심지어 오늘은 남편 코우타가 출장 가서 없기 때문에 나 혼자서 상대를 해야 하니 정말 최악이다. 넌 내 며느리잖아. 그럼 이 집도 내 집이나 다를 게 없지. 됐고 빨리 쟤 좀 쫓아내. 에이, 그럴 수는 없죠. 그리고 미야코가 딱히 어머님께 피해를 주고 있지도 않잖아요. 쟤가 있으면 내가 보고 싶은 티비 프로그램을 볼 수가 없잖아. 어머님이 쓰시는 방에도 티비 있잖아요. 제가 보는 티비 소리가 너무 커서 집중이 안 돼. 그럼 이어폰을 쓰시면 되잖아요. 빌려드릴까요? 왜 내가 그렇게 하는 건데? 쟤나 쓰라고 해. 아, 알겠어요. 그럼 이어폰 쓰라고 말해볼게요.
아, 정말 귀찮아 죽겠네. 좋았어. 가보자, 자이언츠. 미야코! 왜? 같이 응원하러 왔어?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시어머니가 시끄럽다고 하셔서 혹시 이어폰 끼고 티비 봐주면 안 되겠니? 아, 물론 절대 네가 잘못했다는 건 아니고 그냥 우리 시어머니가 좀 성가신 사람이라서. 나는 상관없어. 오히려 이어폰으로 들으면 더욱 자이언츠의 세계에 빠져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래, 고마워.
너 방금 뭐라고 했니? 뭐라고 했냐고, 아카네!
헉, 설마 방금 대화 듣고 계셨던 건가?
어이가 없네. 진짜 어이가 없어서 참. 시어머니가 아니라 고작 조카한테만 다정하게 굴고. 그리고 뭐? 성가신 사람? 이게 진짜 나는 네가 심심할까 봐 여기까지 와준 거야.
와달라고 한 적도 없는데.
됐어. 너 이거 코우타한테 다 말해버릴 거야. 여보세요? 코우타, 잠깐 얘기 좀 들어봐. 아니 글쎄, 아카네가.
진짜 성가시네. 미야코, 쉿! 혹시라도 들으시면 진짜 골치 아파진단 말이야.
그렇다니까. 정말 너무하지 않니? 네가 뭐라고 좀 해봐봐. 어? 뭐? 뭐야 그게? 어? 그게 아니지. 내가 아니라.
아, 이건 코우타가 뭐라고 했나 보구나. 하긴 한마디 들을 만도 하지.
아, 대체 왜 내가 한 소리 들어야 하는 거야? 이게 전부 다 네 탓이야. 사과해. 사과하라고?
사과를 해서 어머님이 누그러질 수만 있다면 그렇게 하지 뭐. 죄송해요.
마음이 안 담겼잖아. 안 돼. 다시 해.
귀찮게 정말. 죄송해요.
안 돼. 백 번 더.
안 돼요. 그럴 여유는 없어요. 저녁 준비도 해야 한단 말이에요.
너, 너 진짜 끝까지 나를 무시하는구나. 너 진짜 두고 봐.
지금까지 히스테리를 부리신 적이 한두 번이 아니긴 하지만 이 정도는 처음이다. 미야코 때문에 대화 말동무를 빼앗겨서 화나신 것도 있겠지. 그날 밤.
아카네 얘 진짜 열받네. 걔한테만 관심 주고 나는 그냥 없는 사람 취급이나 하고 말이야. 아카네 때문에 괜히 코우타한테 혼나기나 하고. 어떻게 해서든 아카네한테도 한 방 먹이고 싶어. 어, 그래. 좋은 생각이 났어.
아, 오늘 하루 진짜 힘들었다.
어? 왜 그러세요, 어머님?
아파! 너무 아파! 구급차! 구급차 좀 불러!
다리가 부었잖아. 지금 바로 불러드릴게요. 나는 곧바로 구급차를 불렀고 시어머니는 하룻밤 동안 입원을 하게 되셨다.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근데 대체 왜지? 다음 날 나는 시어머니의 상태를 보러 병문안을 왔다. 어머님, 지금은 좀 어떠세요?
괜찮을 리가 있겠어?
그, 그렇죠. 어, 코우타, 당신도 와 있었구나.
여기가 어디라고 기어들어와?
에?
내 말이 야구 방망이로 나를 두들겨 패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말이야.
무슨 말씀이세요, 어머님? 제가 언제 그런 짓을 했어요?
했잖아. 그 미야코인지 뭔지 하는 애의 야구 방망이로 나 때렸잖아. 미야코도 와 있는데 방해하지 말고 꺼지라면서 말이야.
아니, 제가 언제 그랬다고.
변명하기 전에 엄마한테 사과부터 해.
아! 뭐, 뭐 하는 거야, 코우타?
네가 변명만 늘어놓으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
벼- 변명하는 거 아니야. 난 그런 적 없다니까.
그럼 엄마가 거짓말이라도 했다는 거냐?
그런 셈이지.
너희 한 대 더 쳐맞고 싶어? 엄마가 무슨 그런 거짓말을 해. 그 집에는 너랑 엄마랑 미야코밖에 없었어. 근데 미야코가 그랬을 거라는 생각은 안 들어. 엄마랑은 접점이 아예 없으니까. 즉, 이런 짓을 할 만한 사람은 너밖에 없다고.
정말 그런 적 없다니까. 내가 어머님의 비명소리를 듣고 달려왔을 때는 이미 어머님이 다리를 붙잡고 계셨어.
적당히 해. 네 죄를 인정하란 말이야. 인정 못하겠다면 진짜 한 대 더.
실례하지. 어, 미야코, 네가 왜 여기에 있어? 나도 걱정이 돼서 병문 온 건데 방금 내 야구방망이로 맞았다고 했지?
그래, 맞아. 네가 집에 야구방망이를 가져오는 바람에 이사달이 난 거야. 맞아. 그딴 걸 가져온 네 잘못도 있어.
상처 난 곳은 제대로 받고.
상처?
찢어졌잖아. 야구 방망이로 이런 상처가 어떻게 나. 만화도 아니고 야구 방망이로는 이런 상처를 남길 수가 없지. 프로 야구 선수가 풀파워로 스윙을 휘둘러도 불가능한데 야구를 제대로 해본 적도 없는 아카네가 그렇게 만드는 게 가능할 것 같아?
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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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구방망이로 맞은 거 맞다니까?
내가 지금 그 야구 방망이를 가지고 왔는데 피도 안 묻어 있었어. 말이 안 되는 상황이잖아. 만약 야구 방망이로 난 상처라면 여기에 피가 묻어 있어야지. 안 그래? 그러게.
아니, 그래도...
이래도 납득을 못하겠다면 알겠어. 내가 실전으로 보여주지. 실전? 어이, 아카네 남편. 다리 좀 내밀어봐.
에?
설마. 네 다리로 직접 보여줄게. 자, 빨리 내밀어봐.
에이.
못 내밀겠다면 머리에 풀스윙을 때려주도록 하지.
귀, 하지 마!
빨리.
잠깐만, 미야코. 그만, 그만. 거짓말이야. 내가 잘못했어. 내가 거짓말한 거야. 처음에는 네 야구방망이로 직접 내 다리를 때리려고 했는데 못하겠어서 식칼을 쓴 거야. 작은 상처만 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깊게 찔리는 바람에. 뭐? 엄마, 엄마가 직접 그렇게 한 거라고? 어, 어, 맞아. 근데 어쩔 수 없었단 말이야. 아카네가 나는 무시하고 미야코랑만 놀아주니까. 너도 아카네한테 뭐라고 안 해주고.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한 거다. 왜? 어쩔 수 없이 이런 거라고. 그래도 네가 아카네 뺨을 때린 건 정말 최고였어. <laughs> 미쳤어? 장난해 진짜? 끄아! 어, 코우타, 뭐 하는 거야? 너무해. <laughs> 지호 엄마를 때리다니. 엄마가 잘못한 거잖아. 아카네가 야구방망이로 때렸다길래 출장이 끝나지도 않은 상황에서 바로 달려왔는데 말이야. 난 다시 회사로 갈 거야. 진짜 이게 무슨 난리야?
아니, 기다려.
어? 왜 그래, 미야코? 됐잖아, 이제. 나중에 아카네한테 똑바로 사과하라고 시킬게.
그 부모의 그 자식이구만.
뭐? 뭐라는 거야? 일단 업무 봐야 하니까 나는...
오케이, 다리는 못 걷고.
끄악! 이거 풀어! 나 회사 가봐야 한다니까?
일 회 초 자이언츠 공격. 일 번 센터 미야코.
뭐라는 거야, 미야코? 으랴! 끄악! 뭐 하는 거야, 미야코?
센터 안타. 이어서 이 번 세컨드 미야코. 깡.
끄악! 아니, 미야코!
왜 불러, 아카네?
저, 저기, 이걸 언제까지 할 건데?
당연히 구 회 말까지 해야지. 지금은 일 회 초고.
와, 구 회 말까지? 아직 한참 남았네. 얼마나 할 생각인 거야?
괜찮아. 사실 이건 진짜 야구방망이가 아니거든. 플라스틱이야.
그런 거면 괜찮니 아니라 그래도 풀스윙을 휘두르면 꽤 아플 것 같은데.
괜찮아. 고작 한 경기인데 뭐. 프로야구 선수는 연간 백사십삼 경기 뛴다고. 그것과 비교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지.
아니, 근데 이렇게 두들겨 맞는 건 아니잖아.
어쨌든 경기를 재개하도록 하지. 플레이볼 삼 번 쇼트 미야코. 깡!
끄아!
좌중간 투베이스 사 번 서드 미야코. 깡!
끄아!
홈런. 자이언츠의 공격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참고로 오늘의 자이언츠 타선은 아주 최고야. 이제 그만해. 그러고 보니 야구는 아웃이 나오지 않으면 끝이 안 나잖아. 이거 어쩌면 평생 두들겨 맞는 거 아닌가 몰라. 오 번 레프트 미야코. 깡.
뜨아! 아니, 이게 무슨 소란이야?
안 돼, 미야코. 간호사님 오셨으니까 이제 그만하자. 간호사, 당신도 쳐볼래?
뭐, 뭐?
무슨 소리야 그게. 간호사분이 그걸 왜...
일단 왜 이러고 있는지 좀 설명해봐.
실은...
그랬구만. 간호사님, 저 좀 살려주세요.
죄송해요. 소란 피워서.
이렇게 테이프로 입을 막으면 소리는 못 지르겠네.
에? 간호사님.
미야코라고 했지? 이제 내가 대타로 좀 나가도 되겠니?
응, 알겠어. 육 번 포수 미야코를 대신해 대타 간호사.
으랴! 깡!
방망이가 두 동강이 나버렸어. 나이스 배팅.
아직 공격은 끝나지 않았어. 나는 약한 사람을 때리는 이런 인간을 제일 싫어하거든.
그 후 코우타는 미야코와 하루에 씨에게 죽도록 두들겨 맞아 결국 기절하고 말았다. 플라스틱제라고는 해도 방망이가 박살이 날 정도로 두들겨 맞았으니 당연히 기절할 만도 하지. 그 후로도 방망이가 수십 대는 깨졌으니까. 그래도 사이다긴 하네. 죄를 지은 적도 없는데 그렇게 뺨을 맞아서 정말 열받았었는데. 그 후 나는 코우타와 이혼했고 코우타와 시어머니는 내게 거액의 피해 보상금을 지급했다. 처음에는 꺼려하는 눈치였지만 미야코와 하루에 씨가 나타난 순간 내가 요구한 돈의 다섯 배를 주겠다고 약속했다. 지금 그 둘은 야구방망이를 보기만 해도 몸을 덜덜 떤다. 엄청난 트라우마로 남은 거겠지. 고마워, 미야코. 그때 내가 코우타에게 맞아서 복수해준 거지? 응. 그런 놈들은 가만두면 안 돼. 그리고 내 야구방망이에 억울한 누명을 씌운 것도 열받았었거든. <laughs> 참 너답다. 그래도 미안해. 나 때문에 결국 자이언츠의 마지막 경기도 못 봤네.
괜찮아. 내년도 있으니까. 아니, 그 전에 가을 캠프가 있지. 자이언츠 연습장까지 찾아가서 잔소리 좀 할 생각이야. 반드시, 반드시 내년에는 자이언츠를 우승시키고 말겠어. 또 자이언츠 경기 보러 갈 때는 언제든지 놀러와. 응. 정말 미야코는 자이언츠가 너무 좋은가 보다. 자이언츠를 좋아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강하고 다정하기까지 한 미야코는 역시 흔한 여고생은 아닌 것 같다. 정말 자랑스러운 조카다. 앞으로도 미야코와 사이좋게 잘 지냈으면 좋겠다. 근데 미야코가 프로야구 시작하기 전까지는 여기 안 오겠지? 좀 외롭네. 아, 맞다! 혹시 스포츠 뉴스에 자이언츠가 연습하는 걸 보러 간 미야코가 나오는 거 아니야? 한번 봐야겠다. 더, 더 속도를 올려! 너희들의 한계까지 가보란 말이야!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승은, 국내 일 등은 절대 불가능해! 분발해라, 자이언츠! <laughs> 기분 탓이겠지? 응, 분명 기분 탓일 거야. 내가 시력이 많이 떨어졌나? 좋아, 버라이어티 방송이나 보자. 아직 멀었어. <laughs>